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아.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아, 요즘 날씨가 정말 제법 가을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온도도 뭐 높았지만 습기가 너무 많아서 참으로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이제 가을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침 저녁으로 아주 서늘한 날씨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름이 아무리 기승, 기승을 부려도 가을은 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그 자연 법칙 때문에 때가 되면 낮이 밤이 되고, 때가 되면 더위가 가고 낙엽이 지고, 때가 되면 이천이십삼 년도 가고 이천이십사 년도 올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의 시간은 흐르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든 소홀하게 생각하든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벌써 구월입니다. 얼마나 빠릅니까? 세월이 흐르는 것이 아니고 화살처럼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 빠른 세월 속에서 우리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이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는 아주 중요한 교훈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세 가지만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전도자가 강조한 것은 이것이죠. 인생의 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인생의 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의외로 우리가 놓치고 사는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하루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죠. 마치 영원히 살 것 같이 여러 계획을 세우고 여러 일들을 행했습니다. 내일은 당연히 오는 것이고 일주일 후, 한 달 후, 일 년 후도 당연히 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계획하고 행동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십시오. 일 절입니다. 범사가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여기서 범사라는 말 우리 잘 아시죠? 전체라는 말입니다. 모든 것이라는 것이죠. 천하만사도 같은 뜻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상황들, 모든 것에 정해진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쭉 보시면 그 예들을 아주 자세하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울 때와 웃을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전도자는 모든 때가 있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 강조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도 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있다는 것이죠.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서 하면 생각나는 문구가 어떤 문구입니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전도자는 인생의 모든 수고와 노력과 지혜가 헛되다고 말하면서 그 이유는 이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끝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자의 죽음과 미련한 자의 죽음이 매한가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지혜도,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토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릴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진리, 그것은 죽음이 모든 인생에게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시작이 있는 모든 것은 끝이 있듯이 우리 인생에도 결국 마지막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죽음 이후에 우리 모두가 아시듯이 영원한 천국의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인생의 끝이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세월을 아끼고 깨어서 근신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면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 악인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전도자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정해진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이 시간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곳에 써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세상의 소금으로 빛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막 살 수는 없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따라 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에는 때가 있고 우리 인생에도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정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이 소명과 사명을 따라서 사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 기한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지식이 우리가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고 의인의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이 지식을 알았지만 잊었었다, 이런 후회를 하지 않도록, 알았지만 실패, 실천하지 않았다, 이런 변명을 하지 않도록 우리 인생의 날을 계수하면서 낭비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부터 십이 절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기 원합니다. 시작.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 날 계수함을 가리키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 기도가 항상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인생의 끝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순간순간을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게, 보람있게, 의미 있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자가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인생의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일 절 말씀 보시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것을 옛날 성경 개역 한글로 보시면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하에 범사가 기한이 있으며 모든 목적을 이룰 때가 있다. 모든 목적을 이룰 때가 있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힘써 추진한다고 해도 때가 돼야 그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뭐 계획이 필요 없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죠. 성실히 노력하지 말라 그런 얘기도 아닌 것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렇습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정해두신 그 계획과 시간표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신학 용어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그 어느 누구보다 지혜로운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그 지혜로 모든 일을 계획하고 철저히 준비하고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그의 고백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이 진리를 깨달은 자가 솔로몬만이 아니죠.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는 예레미야도 마찬가지 고백을 합니다. 선지자들이 힘들고 어렵게 사역했지만 그 중에 예레미야는 정말 고통 속에서 사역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모욕당하길 원하겠습니까? 누가 박해를 당하면서 사역을 하고 그것 때문에 힘들고 그것 때문에 죽을 뻔하는 그런 경험을 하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참된 뜻을 전한다는 그 이유만으로 다른 민족들도 아니고 동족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핍박을 당했습니다. 너무 심한 박해를 당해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장 팔 절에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말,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그런데 그의 생각과는 달리 구 절에 보시면 선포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핍박받고 이런 일들을 반복했던 것이죠. 예레미야는 이러한 모든 경험을 한 후에 결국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이 기, 사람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윗도 시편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십삼 편 이 절 삼 절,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이 녹록치 않았음을 우리 모두는 너무나 잘 압니다. 평생 전쟁터에 있었고 사울 왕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 다녔습니다. 말년에도 자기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정말 도망자 신세가 돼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다윗입니다. 그 다윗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결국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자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셨다는 그런 고백을 하신 것, 한 것입니다. 또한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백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지금 이 순간까지 인도하신 그 모든 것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심을 우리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을 철저히 짜도 항상 다른 결과를 얻었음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어떤 일은 전혀 생각지도 않았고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는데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도 많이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저는 제 인생 계획에 목사가 되는 계획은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단 한 번도 저가 목사 되는 것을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신학교 가는 것도 제 뜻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 약 십일 년 동안 미국에서 생활한 것도 제 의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곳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것도 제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인도하셨고 이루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같은 고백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진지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면 모든 일을 계획하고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주관하십니다. 세밀한 계획과 완벽한 대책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진정으로 믿는다면 걱정과 근심, 두려움이 우리를 흔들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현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경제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관계 문제가 있으십니까? 죄송합니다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한 문제가 없는 날은 하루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항상 문제 속에 산다고 항상 그 문제들 때문에 이리저리 흔들려야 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문제가 없어서 평안한 것이 아니고 문제가 있어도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모든 환경이 달라져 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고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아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고 모든 계획과 모든 시간표대로 철저하게, 정확하게, 아름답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세밀한 계획과 완벽한 대책을 가지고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걱정이 생길 때 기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힘든 일이 생길수록 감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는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즉 모든 일에 기뻐해야 한다는 것이죠. 좋은 일이 있을 때만이 아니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믿음으로 기뻐하는 그 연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감정이 따라오지 못하니까 의지적으로 믿음으로 기뻐하는 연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모든 일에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걱정, 근심이 생겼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특별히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감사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행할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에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자는 때와 시기를 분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라고 교훈합니다. 구 절 말씀 보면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전도자가 의도를 가지고 반복적으로 묻는 질문입니다. 일 장 삼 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 무, 무엇이 유익한고 이렇게 묻습니다. 전도자는 이 질문을 통해서 결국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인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데도 이를 무시하는 인생은 결국 허무하고 무익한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다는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에서 이루어지는데도 이를 무시하는 인생은 결국 허무하고 무익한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다.
안 믿는 자뿐만이 아니고 우리 믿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경험을 비추어 봐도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이십 대 후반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는 세상 사람들과 별 다르지 않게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물론 교회는 출석했지만 세상 가치관으로 세상 풍습을 쫓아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았지만 그것은 내 머릿속에만 있었고 실제로는 세상을 쫓아서 세상이 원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물론 나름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살면 살수록 제 마음속에는 공허함이 가득했습니다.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더 세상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 허무감이 찾아왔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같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허무하고 무익한 삶을 살지 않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가 무익함을 강조한 그 실제적인 이유는 그렇게 허무하고 무익한 삶을 살지 않는 그런 방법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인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때와 시기를 잘 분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때와 시기를 잘 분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 십일 절 십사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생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아, 이분은 성경적인 삶을 살았다 그렇게 생각되는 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이 결코 환경이 좋아서 모든 것이 다 갖춰져서 그렇게 멋진 삶을 산 것은 아닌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해서 행복한 삶을 살지, 산 것이 아닙니다.
계획한 것마다 다 이루어져서 그렇게 훌륭한 신앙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 대부분은 평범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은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중요한 때와 시기를 잘 분별해서 자신은 물론이고 가족들, 나라들, 주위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신앙의 인물이 된 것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입니다. 애굽의 총리로서 큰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결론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칠 년 대풍년 뒤에 칠 년 대흉년이 있었고, 요셉은 풍년이 왔을 때 할 일과 흉년이 왔을 때 해야 할 일, 아주 지혜롭게 잘 준비하고 잘 대처했습니다. 여러분, 그 지혜가 어디서 왔습니까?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하나님을 항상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애굽이란 나라를 살렸을 뿐만 아니라 애굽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도 살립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살렸습니다. 그의 부모도 살리고 형제들도 살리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룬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요셉은 어려서부터, 특히 노예 상태, 노예 신분으로 있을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비상사태가 났을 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때와 시기를 잘 분별하고 그래서 위기를 탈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을 잘 보시면 신앙의 모든 인물들이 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때와 시기를 잘 분별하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특별히 한치 눈앞도 알 수 없는 지금 이 시대, 이 시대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름답게 멋있게 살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인 것입니다. 말해야 할 때, 침묵해야 할 때, 힘을 저축해야 할 때, 그 힘을 사용해야 할 때를 잘 알고 신청, 실천하는 것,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제때 말하고 제때, 제때 행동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시간과 때에 맞춰서 살고 있으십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찼으므로 이 땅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복음을 전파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로서 이런 고백을 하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모두 잘 감당하고 다 이루었다고 말할 수 있는 복되고 복된 그런 제자들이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끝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때와 시기를 잘 분별해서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대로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풍성히 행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말씀을 같이 읽기 원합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지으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다 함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